엔터 방송 한수지 기자 승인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십삼 시 삼십오 분 댓글 한수지 기자 올해 나이 구십삼 세가 된 국민 엠씨 송해가 화제인 가운데 트로트 가수 유지나와 부녀지간이 된 사연이 눈길을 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방송된 투티비 여유만만에서는 송해와 유지나가 출연했다. 송해는 구십일 세 나이에 숨겨놓은 늦둥이 딸이 있다. 요새 눈도 많이 와서 숨겨놨었다. 는 농담과 함께 유지나를 불렀다. 스튜디오에 등장한 유지나는 정말 제 아버지이다. 라고 답했다. 유지나와 송해는 친자녀 간은 아니지만 특별한 부녀지간이 된 인연을 소개했다. 송해는 교통사고 후 아들을 잃었고 유지나는 그 빈자리를 메워준 딸이었다. 반면 유지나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돌아가신 아버지를 대신해 송해를 아버지로 부르며 모셨다. 유지나는 아버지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돌아가셨다. 저희 아버지와 송해 아버지가 네 살 차이라고 말했다. 투티비 여유만만 방송 캡처 송해는 연예계에 도 저보고 아버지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유지나와는 이상하게 인연이 갑자기 깊어졌다. 고 설명했다. 이어 지나가 판소리를 전공했다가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는데 십사에서 십오 년 전 전국노래자랑에서 처음 만났다. 녹화 마치고 경치 좋은 주막집에서 술자리를 함께 하게 됐는데 지나가 술을 먹고 노래를 했다. 그런데 보통 명창이 아니더라. 그게 첫 인연이 됐다. 며 유지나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표했다. 유지나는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아버지 송해와 함께 아버지 송해를 위한 노래 아버지와 딸을 타이틀로 한 앨범도 냈다. 유지나는 제가 오남 일녀 막내로 태어났다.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소리 공부를 오랫동안 했는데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있어서 아버지와 딸이라는 노래를 부르고 싶더라. 고 앨범을 내게 된 배경을 전했다. 그 곡을 송해와 부르고 싶어 부탁했는데 곡을 들은 송해가 펑펑 눈물을 흘렸다고. 한편 송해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전국노래자랑 엠씨를 맡았다. 이천이십일 년이 되면 최장수 연속 진행 엠씨라는 기록을 세우게 될 전망이다. 송해가 엠씨를 맡고 있는 일 전국노래자랑은 매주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십 분 방송된다.
전국노래자랑 일 일 유치원생 된 송해, 나이는 어디로? 가수 김상배의 애절한 그대가 답니다. 전국노래자랑 나이 잊은 송해도 인정한 트로트계의 싸이 이병철, 인생 뭐 있나 흥겨운 댄스 선보여. 박상철의 항구의 남자까지 최불암, 나이 때문에 은퇴 결심한 사연, 이순재 신구 송해와 나이 차이는? 송해나 독보적인 패션 감각, 센스 시크 전국노래자랑 나이 잊은 송해도 인정한 임수민.